강아지 단호박 먹어도 될까요? 강아지 단호박 먹어도 될까요? 정답은 yes! 하지만 손질법과 주의사항을 반드시 확인해야 해요. 우선 단호박은 식이섬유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서 변비 예방에도 좋고 면역력까지 챙겨주는 건강 간식이에요. 칼로리도 낮고 지방은 거의 없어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좋아요. 다만 천연 당분이 포함돼 있어서 당뇨가 있는 강아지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자세한 영양 성분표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하지만 아무렇게나 주면 안 됩니다. 강아지에게 안전하게 주기 위해선 기본적인 손질이 정말 중요해요. 먼저 단호박을 반으로 자르고 스푼을 이용해 씨를 깨끗하게 파내주세요. 단호박 씨는 딱딱하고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제거해야 합니다. 그 다음 껍질을 벗겨주세요. 껍질은 질기고 섬유질이 강해서 작은 강아지들은 씹기 어렵고 소화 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요. 손질이 끝난 단호박은 찌거나 삶아서 간단하게 급여할 수도 있어요. 이번엔 건조기를 활용한 간단한 간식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손질한 단호박을 2에서 3mm 두께로 얇게 슬라이스하고 건조기 60도에서 8시간에서 10시간 정도 돌리면 바삭하고 보관도 쉬운 단호박 말랭이 간식 완성! 소형견 기준 하루 10g 이하, 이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중형견은 15에서 20g, 대형견은 25에서 30g까지 식사 대신이 아닌 간식용 소량 급여 기준이에요. 단호박을 강아지에게 줄 땐 이 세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씨앗과 껍질 제거, 반드시 익혀서 급여, 당뇨가 있다면 수의사 상담 후 급여. 그리고 모든 재료는 처음 급여 시 소량으로 급여해 알러지 반응을 꼭 확인하세요. 올바른 손질법과 적절한 급여량을 알고 주면 최고의 자연 간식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상 60초멍이었습니다.